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그랜저의 딜러 교육용 자료가 유출되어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찬찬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딜러 교육용 자료이기 때문에 현대자동차에서 강조하는 신기능들을 전부 다 볼 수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목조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차 그랜저의 주요 세일즈 포인트입니다. 퍼포먼스, 현대 스마트센스, 새로운 IT 기술과 캘리그라피 trim에 대해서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주요 세일즈 포인트로 삼고 있고요. 엔진 같은 경우에는 V6 3.3과 3.0 LPI, 2.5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가 네 가지 powertrain으로 동시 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LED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 hidden lighting daylight가 합체된 굉장히 존재감이 미래지향적인 전면부 디자인이라고 현대차는 홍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daylight가 꺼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daylight가 꺼졌을 때는 그릴의 크롬 parts인지 아니면 저 부분이 라이트가 들어가는 부분인지 전혀 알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에서 디자인이 바뀐 부위를 살펴보면요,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지만 그 중에서 콕 집어서 말하자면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헤드램프, 그리고 front 범퍼 디자인, 후드 캐릭터 라인이 바뀌었습니다. 전면부 자체에서 안 바꾼 부분이 없을 정도로 철판까지 전부 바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같은 경우는 휠베이스가 길어지고 풍부한 볼륨을 이뤄지고 캐릭터 라인이 샤프해서 이것이 조화를 이룬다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변경 범위를 살펴보면요, 사이드 profile이라고 해서 사이드 부분 전체 디자인이 약간 바뀌었고요. 사이드 outer라고 해서 C pillar 쪽 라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17인치, 18인치, 19인치 모두 새롭게 디자인을 했고요. 캘리그라피용, 그러니까 고급 trim용 19인치 휠까지 따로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tail lamp를 쭉 있는 형태로 해서 기존 1세대부터 지금 6세대 그랜저까지 디자인을 통일했다고 하는데 XG 때는 좌우가 이어지지 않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rear 디자인 변경 범위를 살펴보면요, 일단 rear 범퍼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rear 범퍼 부분이 바뀌었고 그 다음에 tail lamp도 약간 바뀌었습니다. 입체적이고 조금 더 뒤에서 볼 때는 얇지만 옆에서 볼 때는 툭 튀어나오는 입체적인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바뀌었습니다. 트렁크 lid 역시도 바뀌었고 기존에는 H자 안에 트렁크 오픈하는 버튼이 있었던 게 아니라 별도의 사각 버튼으로 빠져 있었는데 이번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 소나타와 동일한 방식으로 헤드마크의 윗부분을 누르게 되면 그때 트렁크가 열린다고 합니다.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클러스터도 바뀌었고요. 12.3인치 클러스터 그리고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 기존 IG에서는 없었던 ambient mood lamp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 자체가 역대 그랜저 중 최초인데 버튼식 기어 역시도 최초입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5W짜리를 넣어줬는데 이제 10W짜리로 어느 정도 답답함 없이 무선 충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캘리그라피 trim이라고 산타페, 소나타의 인스퍼레이션 trim 같은 trim도 등장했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럽고 더 특별한 디자인을 위한 캘리그라피 trim이라고 하는데요. 전면부에서 기본형과 다른 부분을 살펴보면 반광 크롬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광 크롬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더해진 모습으로 보이고, 측면에도 반광 크롬이 적용되어 있고 19인치 크롬 sputtering 휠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라피 전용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와 특히 많이 차이 납니다. 실내를 한번 보면요. 일단 ABC 필러에다가 헤드라인까지, 그러니까 천장 부분까지 전부 스웨이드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핸들 홈커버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 감싸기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의 대부분을 인조가죽 감싸기로 해놨고, steering에는 반펀칭 가죽 steering wheel 감싸기도 해놨고요. 퀼팅 인조가죽 도어 trim도 내놨고요. 퀼팅 나파 가죽 시트, real 알루미늄 garnish 역시도 캘리그라피 전용 사양입니다. powertrain도 공개해놨는데요. powertrain도 한번 보실까요? 먼저 2.5L 스마트 스트림입니다. 198마력에 25.3토크고 연비는 17인치 기준으로 11.9입니다. K7에 비해서는 전부 똑같고요. 기존 그랜저에 비해서는 약간 성능이 향상되었고, 임팔라를 비교 대상으로 삼아놨는데 임팔라에 비해서는 출력이 조금씩 낮고 연비가 조금 더 높습니다. 가솔린 3.0이 없어지고 3.3이 있습니다. 3.3 같은 경우에는 290마력에 35토크, 연비 같은 경우에는 9.7km/l인데요. 그래서 일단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과 3.3, 300cc 차이인데 힘 같은 경우에는 24마력 정도 차이가 나고요. 토크 같은 경우에는 3.6 토크 더 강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RMDPS는 전체적으로 다 적용되지 않을까 싶었지만 3.3 trim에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아, 이건 좀 아쉬운데요. 하이브리드는 최고 출력이 159마력에 시스템 최고 출력이라고 전기 모터와 엔진 힘을 합친 최고 출력이 200마력입니다. 최대 토크는 21토크고요. 연비 같은 경우에는 월등히 뛰어난 16.2km/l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LPG 3.0 trim 같은 경우에는 235마력이고 28.6토크에 연비는 7.5km/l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에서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기존에는 가스통이 그대로 노출이 되었다면 신형 타입으로 바뀌면서 하단부에 도넛형으로 매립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현대자동차에서 강조했던 네 번째인 현대 스마트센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더 뉴 그랜저 K7에도 빠져있는 옵션들이 3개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와 안전하차 보조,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중에 안전하차 보조와 원격 스마트 보조 같은 경우에는 K7에 넣을 수 있었는데 굳이 안 넣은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현대기아 자동차 최초로 적용되었다는 전방 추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버전을 보겠습니다.
차가 좌회전을 하고 있는데 교차로 맞은편에서 차가 오게 된다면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정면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차가 자동으로 정지한다고 합니다. 카메라의 인식 속도도 빨라야 되고 레이더 자체가 정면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좌우측 전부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현대차가 확실히 기술 발전을 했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BVM 빠진다고 누가 그랬습니까? BVM도 역시 적용되어 있습니다. 소나타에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하극상을 정말 싫어하는 현대가 이렇게 하극상을 저지르는 건 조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죠. 전방 추돌 방지 보조는 렉서스 ES 300H나 K7 프리미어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안전하차 보조는 K7은 없지만 그랜저에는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도 K9, K7에서 많이 보셨을 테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버전이 바로 이겁니다. 기존에는 HDA가 정말 고속도로, 요금소를 통과하는 고속도로밖에 지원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올림픽대로 같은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도 지원된다고 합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 지원이 되니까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해서 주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주차 편의사양도 보겠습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같은 경우에는 K7 프리미어와 더 뉴 그랜저 둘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사양입니다. 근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특이한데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에 괄호치고 보급형이 없습니다. 이 말은 앞 뒤로만 빼준다는 것이 아니라 아예 차를 주차장에 집어넣고 뺄 때도 제대로 빼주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뜻인데요. 아쉽게도 이 옵션은 3.3리터에서밖에 고르지 못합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자동차 최초로 장시간 운전할 때 허리 피로를 풀어주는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마사지 시트 같은 개념은 아닌 것 같은데 lumbar support를 이용해서 허리 쪽의 근육을 어느 정도 이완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진 가이드 램프는 G90 넥소에 이어서 세 번째로 적용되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라피 trim이나 혹은 LED turn signal을 추가한 옵션에서만 적용됩니다. 도어 글라스 통합 컨트롤이라는 것도 생겼습니다. 수입차에선 진작에 지원되던 기능인데요. 유리 4개를 모두 원터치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잠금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 자동으로 창문이 올라가게 되고요. 터널에 진입할 경우에는 창문을 닫아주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기아자동차 최초로 공기청정 시스템에 공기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들어갔습니다. 공기질을 good, normal, poor, very poor로 표현해줍니다. 그래서 아주 나쁜 상태일 때는 공기청정 기능을 작동시켜서 공기질을 향상시키는데요. 공조장치는 터치식을 장착했습니다. 기존에는 내비게이션에 별도 장치가 뜨거나 디스플레이로 볼 수만 있었는데 이제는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가 들어가서 화면 자체에서 터치를 해서 켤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아날로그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추가 기능이 들어가는데요. 신규 GUI라고 신규 graphic user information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자연의 소리가 현대자동차 최초로 적용되었고요. 스마트 자세 제어 2.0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브랜드, 현대 브랜드, 기아 브랜드를 모두 통틀어서 가장 처음 나온 스마트 자세 제어 2.0입니다. 공지사항 알림과 welcome goodbye 애니메이션도 띄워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규 GUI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OTA도 적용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제원을 K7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K7에 비해서 전장은 5mm가 짧습니다. 대신 전폭은 5mm가 길고요. 전고 같은 경우에는 K7과 똑같습니다. 휠베이스는 K7은 길어지지 않고 전장만 늘렸는데 그랜저는 전장을 늘리면서 휠베이스까지 늘렸기 때문에 K7에 비해서 30mm가 더 깁니다. Overhang 같은 경우에는 후면 overhang 같은 경우가 그랜저가 35mm가 더 짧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 차이를 보자면 실내 공간 대부분이 차이가 안 나는데 legroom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Legroom에서 2열 legroom이 23mm나 차이 납니다. 3cm 휠베이스가 길어졌는데 그중 대부분을 2열 공간에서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houlder room 같은 경우에는 1열 기준 K7은 7mm가 더 길고 K7에 비해서 그랜저가 5mm가 더 짧습니다. 외장 컬러도 공개되었습니다. Midnight Black, White Cream, Shimmering Silver, Hampton Gray, Nocturne Gray, Black Forest, Oxford Blue가 있고요. Glowing Silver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라피 trim에만 적용됩니다. 내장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one-tone만 전 trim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브라운과 네이비 one-tone은 캘리그라피 trim을 제외하고 적용이 가능합니다. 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라피 trim과 Exclusive trim에서는 선택으로 가능합니다. 카키 one-tone trim 같은 경우에는 아예 선택창을 만들어 두지 않고 아예 캘리그라피 trim에서만 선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소식을 알아봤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샷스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